서로 동물들 자랑하느라고 사육사님들 얘기를 아직 못 나눴어요, 사실은.
그렇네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학부형들 특히 이렇게 모이잖아요.
네.
자식 얘기들밖에 안 해요.
자식 얘기만. 음, 맞아요.
그래서 정작 자기들 얘기를 제일 나중에 하게 되는데 사육사라는 직업 자체에 대한 인식이 예전에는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사육사 그러면 일단은 인기가 없는 좀 비인기 종목의 직업이었죠. 제가 어렸을 때 사육사를 시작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이렇게 그 영국 말 중에 포니마라는 말이 있거든요. 약간 우리 조랑말 정도 체급이 되는 친구들인데, 네.
약간 작은 애.
이렇게 이제 그 털을 빗겨주고 있는데 어, 잘 차려입은 여자분이 이렇게 아들 손을 같이 잡고 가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 엄마 말 안 듣고 공부 열심히 안 하면 저 아저씨처럼 된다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제 귀에 너무 그게 잘 들리는 거예요.
아, 진짜로?
네. 그래서 어, 내가 하는 일이 이렇게 문제가 있는 직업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고등학교나 대학교 학생들이 어, 사육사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상담 같은 걸 많이 요청을 해요.
훌륭한 사람이죠.
음.
지망하는 사람들도 많고 부러워하는 사람들도 많고 어, 굉장히 격상된 지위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음. 혹시 그렇게 해서 사육사가 딱 되면은 혜택 같은 거 뭐 혹시 뭐
아니, 그 일단 자유이용권 이런 거 주지 않아요?
당연히 주...
있죠.
그렇죠.
예.
아, 이거 너무 좋다.
있어요?
있죠.
일 년에 몇 장 정도?
한정된 포인트가 나오는데 이제 거기에서 저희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너무 좋다.
아, 그래요?
네네.
여기는 혜택이 공무원이니까 뭐가 세금 감면 같은 게 있으시려나?
음, 저희는 네, 딱히 그렇게 없, 없고요.
아니, 그런 건 없습니다.
저희는
그냥 좋아하는 동물 보는 게 진짜 말 그대로 혜택이죠, 저희.
네, 저희는 아침 눈 뜨면 보기 때문에 기분이 안 좋다가도 얘네 보면은 이제 웃게 되고 오히려 얘네가 저희의 이제 감정을 좀 치료해주고 뭐 그런 네, 그냥.
네, 저희 힐링의 대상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
시에서 교육을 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 동물원 자체 교육이라고.
그래?
<laughs>
One touch and you got me stoned, higher than I've ever known. If you let me, I might say too much.
이게 동물원에서 근무를 한다라는 게 어떻게 보자면 되게 낭만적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저희들 시선으로 봤을 때는.
음,
근데 스트레스 받는 일들 생각보다 당연히 있겠죠.
있겠죠.
아무래도
동물들 때문에 받게 되나? 뭐, 뭐 때문에 받게 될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동물은 힐링의 대상이고 좀 관람객분들 때문에 많이 받았었어요.
음. 아.
지금은 이제 좀 시대가 많이 변해서 괜찮아졌는데 초반만 하더라도 막 호랑이나 사자 이런 육식동물들을 분변 냄새가 굉장히 세거든요.
응.
음.
청소를 해도 이 냄새는 어떻게 가실 수가 없는 건데 와서 냄새 난다고
어, 그렇죠.
음.
관리를 제대로 못했다. 약간 이런 쪽에 컴플레인도 좀 있고.
냄새 나는 건 당연한 거잖아.
네, 뭐 사자 같은 경우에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스무 시간을 자는 동물인데 오면 잠만 잔다고 막 뭘 던지시고 음. 관람차 엄청 두들기시고 막. 뭐 그냥 내가 돈 주고 왔는데 왜 동물들이 계속 자냐.
잔다고? 자냐고 왜? <laughs>
돈을 환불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고 입장료 환불.
아, 입장료 환불.
근데 대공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시에서 운영하다 보니까 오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굉장히 싸요. 그분들한테 이제 좋게 애들러서 얘기하죠. 이제 가족이랑 같이 오신 것 같은데 이 가족과의 추억을 오천 원에 지금 파시겠냐고.
아.
그거는 굉장히 좋게 얘기한 케이스고,
어, 세네.
그러네.
한 번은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민원 전화였죠. 근데 호랑이가 피를 흘리고 있다고.
음. 어.
무슨 소리냐? 그래서는 가서 현장을 보니까 누군가가 던진 페트병을 물고 다니면서 이제 깨물다 보니까 이제 잇몸에서 피가 난 거죠.
플라스틱 이렇게 막 찔러가지고.
예, 예. 제가 이제 거기서 휙 이제 나가가지고 씨씨티비 다시 돌려서 누가 던졌는지 인상착의 확인하고 정문에다 바로 전화해서 문 좀 닫아달라고.
찾았어요.
어디 정도 있을 테니까 찾아라. 잡아다가 학생들 일로 오세요.
아.
그랬더니 바로 쫓아오더라고. 뭐 때문인지는 알지? 그랬더니 안다고. 오라고.
어.
소풍 온 학생들이었으니까 담임 선생님 소환해서 반성문 쓰게 다 하고 그렇게 해서 대응한 적도 있고 뭐.
다른 분도 아니고 오사육사님 얘기했을 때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때.
잘못 걸렸네.
아, 근데, 근데 진짜 그런 약간 센 방법도 좀 필요하긴 할 것 같긴 해요.
그런, 네, 맞아요.
어.
어, 해양, 해양관에는 이제 뭐 물범 친구들이나 바다사자들이 이제 헤엄을 치거나 밖에서 자고 있으면 일어나라고 이제 돌멩이를 던지죠.
다 일단, 일단 가만히 있으면 좋구나.
맞춰보고 싶고 막 그냥 재밌으니까 던지는 거죠. 근데 돌멩이 정도는 그렇다 치는데 이제 청소하려고 이제 물을 빼면 막 이만 어떻게 들 어, 이걸 어떻게 던졌나 싶을 만한 이만한 돌이 물속에 있는 거여서 이거는 죽이려고 던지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죠.
아, 아.
또 어린이 동물원 있을 때는 이제 관람객들이 거기에 초식 동물들이 많으니까 이제 아이들 체험 시켜주려고 주변에 있는 이제 잔디, 잡초 오만 가지를 다 뽑아서 아이 손에 쥐어주죠.
너무한다.
줘보라고.
음.
그러면은 이제 그거 먹고 나면 주말 끝나면 월요일 날 이제 애들이 설사를 한다던가 배탈을 한다던가 배탈이 난다던가 막 그러죠.
그런 풀이 또 좋지 않은 풀이 많으니까.
네, 이제 먹어야 될 정량도 있고 얘네가 먹는 풀이 있는데 그리고 또 칸초남이라고 저희 어린이 동물원에 있어요.
그렇죠. 아.
칸초남이 나타났어 이러면은 그,
칸초남?
예.
그 과자 있잖아요. 초코 과자 동물 그려져 있는 거
예, 예, 예.
어.
예.
그거를 이제 품에 와서 탁탁 던지면서 가는 거예요.
아, 그런 애가 있어.
그에 그러면은 이제 그 던져주면 이제 먹고 배탈이 나죠.
아, 과자 던지는 애들이 있겠구나.
야.
해양관에 있을 때는 이제 바다에 사는 동물이라고 오징어 집, 오징어 땅콩 이런 오징어류 해산물 종류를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네는 안 먹어요.
야, 정말.
기름만 둥둥 뜨고 오염, 물이 오염만 될 뿐이고요.
안 먹지. 아,
또 진짜로 정말 오징어를 회를 쳐갖고 <laughs> 젓가락으로 이렇게 뿌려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야.
실제로?
근데 실제로 너무 안타까워요. 먹이는 사육사가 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먹이 주고 싶으시면 사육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분들 사육사가 돼서.
<laughs> 네, 사육사가 되시면 먹이 줄 수 있으니까.
그러네, 그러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인간의 시선으로 동물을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동물들도 다 인격, 이제 생각이 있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이 영하의 날씨에도 문을 열어놓으면 춥고 덥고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문을 다 열어놔서. 그래서 나이가 제일 많은 노령 개체가 안 나가고 콧바람만 살짝 쐬고 다시 들어와서 따뜻한 내실에 있고, 젊은 애들은 나가서 막 이제 눈밭에서 뒹굴고 찬바람 다 맞고 다시 또 밤 되면 또 춥잖아요?
아, 사람 같다. 다 놀고.
알아서 들어오거든요.
어.
근데 뭐 추, 추운데 동물이 밖에 있어요. 불쌍해 보여요. 이런 민원도 많이 바, 많이 받고.
아, 아, 영한데 왜 풀어놨어요?
예. 근데 또 없으면 없다고 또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어.
또 육식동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사냥을 해야 되니까 숨는 습성이 있어요.
음.
사람들이 많으면 당연히 숨죠. 저 풀숲 뒤에 숨어 있는데 저희 눈엔 보이지만 그분들 눈에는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동물 없다고 이제 또 많이들 하시는데 저는 그래서 이제 외국 같은 곳 보면 아기가 안 보인다고 징징대면 부모님이 어?
음.
어디 숨어 있을 거야, 찾아보자. 아니면 다음에 다시 올까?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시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조금씩 바뀌어서 그런 문화가 형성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약간 좀 이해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동물들의 기준. 왜냐하면 어, 한 번은 이제 제가 그 판, 아기 판다가 태어났을 때 어, 이제 너튜브에 올라간 영상을 보고 왜 뭔가 따뜻한 이불이나 깔집 같은 걸 깔아줘야 되는데 왜 타일바닥에 그냥 관리하나요? 댓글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음. 근데 사실은 판다들 같은 경우는 번식이 힘들기도 하지만 초기 생존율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이 추위보다는 그런 위생관리가 더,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사육사들이 개선을 하는 방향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조금 믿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음.
그리고 사실은 아, 그분들이 동물을 싫어하는 분들은 아니에요.
아.
어, 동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움직임도 보고 싶고 먹이도 줘보고 싶고 이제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시거든요.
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관람 문화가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먹이를 준다거나 아, 뭔가 깨워보려고 하면 손님들끼리 그걸 말려요.
음.
아, 그러시면 안 돼요 라고 해서
음, 맞아요.
아.
많이 성숙해진 거지.
사육사들이나 어, 관리 요원들이 말리기 전에 뭐 이런 문화가 이제 형성이 돼서
음.
음.
어, 발전하고 있다, 아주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음.
아마 이 방송 보시면은
많이 달라질
네.
그럼 아 그렇구나 좀 이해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것 같아요. 음.